피투성이 발키아가 뭐예요? 진짜 짜, 진짜 짜증나, 씨.
금자야. 해골왕자의 해골을 하면서 대사 외쳐주시면 감사. 금자야. 쟤는 게임 트레일러라 멀쩡하게 나온 거지 소설 일러스트는 진짜 끔찍하게 생김. 금자야. 아바타 두 개 켜졌다 금자야. 금자야. 느그 아버지 누구노 이복자매요. 금자야. 숨막힌다 진짜.
아, 씨발.
금자야. 어제 감동적으로 깨마셨는데 오늘 왜 흑화하셨나요?
아, 저, 야, 이거는, 이건 이미 있는데, 나? <laughs> 나 이거는 이미 있는. 아, 존나 웃기네. 아, 공짜네, 이거는.